네, 이번 영상에서는 JdbcTemplate을 이용해서 select하는 작업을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어, 이전 영상에서 insert에 관련된 작업을 살펴보셨는데요. 어, 원래 우리가 제이디비씨를 이용해서 제이디비씨를 이용해서 우리가 insert를 하시려면 try catch 이용하셔가지고 try catch finally 이용하셔가지고 처리를 하셔야 되고 prepared statement connection부터 시작해서 result set까지 모든 작업을 다 처리하고 공통으로 처리해야 되는 그런 코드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심플하게 에스큐엘만 정의하고 method 하나만 호출해서 이렇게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셨어요. 자, select도 마찬가지입니다. select도 동일한 어떤 작업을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처리해야 되는 거는 공통으로 가야 되는 거는 마찬가지예요. 자, 똑같이 try catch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셔야 되고, 그죠? try catch finally를 이용해서 우리가 처리하시는 건 동일한데, 네, 기본적으로 여기서 connection을 설정하시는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prepared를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prepared statement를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하셔야 되고, select이기 때문에 result set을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result set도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result set을 얻어내시는 작업을 하실 때, 자, 어, execute query라는 method를 실행하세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while문을 우리가 이용해서 rs next 하신 다음에 여기서 디티오 타입의 객체를 이제 만들어주는 거죠. new 디티오 하신 다음에 rs getString 일 번부터 쭉 정의하시는 작업을 하세요. 그럼 결국은 뭐냐면 정해져 있는 패턴 중에서 while문 안에서 이 디티오를 만드는 과정이 누가 어떤 그 테이블을 가지고 select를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 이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모든 달라지는 부분, 즉 에스큐엘은 누가 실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매번 달라지는 값이고 물음표에 대한 값을 세팅하는 것도 매번 달라지는 값이 될 거예요. 자, 매번 달라지는 값에 대해서 설정을 하시는 부분은 분명히 이제 다르게 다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라는 걸 이제 파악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내부에서 어, JDBC template 내부에서 인식할 수 있게끔 select를 하실 때 row 하나를 어떤 거에 매핑하셔야 되는지 우리는 항상 늘 그랬어요. 작업을 하셔야 될 게 음, select에서 얻은 결과가 이제 테이블이, 자, 이런 식으로 테이블이 이제 만들어지죠. select에서 얻은 어, 결과에 대한 테이블이 이렇게 이제 테이블이 만들어질 때 우리는 어떤 작업을 하셔야 되냐면, 자, 기본적으로 이게 이 전체를 모델링 해 놓은 게 여러분들 result set이잖아요. 자, result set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포커스가 여기 맞춰져 있다가 이 포커스를 하나씩 내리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 next method예요. 자, 이 포커스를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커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한 번씩 내려주는 걸 이제 next라고 표현을 하고 next 할 때마다 어, 레코드 내려와서 하나씩 포커스가 맞춰지고 우리는 이거를 여러분들 뭐하고 매핑하냐면 디티오하고 매핑하죠. 자, 하나의 레코드를 모델링 해 놓은 게 이제 디티오고 이 DTO 하나를 가지고, 자, DTO 하나를 가지고 우리는 이거를 전체 어, ArrayList 같은 자료 구조에다가 디티오를 하나씩 여러분들 넣어주시는 작업을 하시고 있죠. DTO 하나씩 넣어주시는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매핑하는 작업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거를 여러분들 맞춰주시는 것도 어, 어떤 테이블을 가지고 작업하느냐에 따라서 설정해 주셔야 되는 고유의 영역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정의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JDBC template에서 작업을 하실 때 항상 클래스를 만들어 주셔서 하나의 row를 어디에다 매핑하셔야 될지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EMP RowMapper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이 클래스가 어, 이런 거죠. 자, 레코드에서 자, 레코드에서 자, 조회된 테이블에 레코드 하나를 어떤 객체에 우리가 매핑할지 설정하는 네, 코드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하나 만들어 주시고 얘는 어떤 걸 상속받으셔야 되냐면 상위로 Spring Framework 내부에서 동작을 하려면 네, 그냥 작업을 하시면 안 되죠. 자, RowMapper라는 클래스를 이용하실 거예요. javax Swing Tree 말고 Spring Framework 거를 이용하셔야 되겠고, 자, 내부 우리 레코드를 어디에다 매핑할 건지 디티오를 명시해 주시는 그런 작업을 처리해 주셔야 되겠고요. EMP RowMapper, RowMapper가 갖고 있는 method인 add unimplemented method 해가지고 map row를 여러분들 자, 상속 받으신 다음 map row를 map row method를 overriding 하신 다음에 자, 여기가 어떻게 실행이 되는지 우리가 row 하나당 하나씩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map row는 자, 우리 map row에서 row number를 한번 실행을 해 보실게요. 자, 매개 변수로 전달되는 row number가 어떻게 실행이 되는지 row number를 확인해 보시고 EMP 디티오를 이용하셔가지고 네, customer my EMP my 이엠피는 new EMP DTO 해가지고 자, EMP 디티오를 받아서 음, select용으로 제일 많은 걸로 전달을 받고 rs getString 일 번 첫 번째 column이고요. rs getString 이 번 자, 두 번째 column이고요. rs getString 삼 번, rs getString 사 번, 네, rs getString 오 번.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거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rs getInt는 네, 육, 육 번 해가지고 포인트가 int이기 때문에 int 값을 정의해 주시고 네, rs getString 칠 번을 네, 명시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작업이 완료되면 이 my EMP 만든 거를 return하게끔만 네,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작업이 이제 완료되셨으면 이거에 대해서 리스트 하실 수 있도록 네, DAO Impl에서 우리가 리스트를 어떻게 할 건지를 정의해 주시면 되는데, 자, 리스트를 하시는 방법은, 자, getMember list죠. 리스트를 하시는 방법은 네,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My template 이용하셔가지고 query method만 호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스큐엘과 RowMapper를 지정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음표에 세팅하실 값이 있다, 있다면 물음표까지 같이 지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SQL, 에스큐엘은 네, select 모든 거 from my emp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물음표가 없으니까 네, 우리가 뭘 가지고 작업할 건지 EMP RowMapper 객체만 생성해서 전달해주면 query method 내부에서 이 에스큐엘을 실행하고 만들어지는 result set을 가지고 RowMapper를 적용해서 매핑을 한 다음에 네, 리, 어, 알아서 리스트에 EMP 디티오가 저장돼 있는 리스트로 array list로 만들어서 전달해 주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심플해졌어요. 그쵸? 우리 insert 때도 그랬지만 굉장히 SQL, 그러니까 JDBC 코드가 엄청 심플해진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EMP 컨트롤러에서는 여기다 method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coughs> 자, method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네, show list 같은 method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자, 매개 변수는 공유해야 되니까 model and view라는 네, return 타입에 return할 수 있는 네, 그런 method를 하나 만들어주고 네, request mapping은 테스트에 이엠피의 리스트 네, 점 do 이렇게 만들어주고 model and view를 return한다라고 표현을 했으면 model and view를 return하는 거죠. MAV 항상 return 타입이 있는 경우에는 같은 타입의 변수를 선언해주고 return하시는 작업부터 하시라고 했습니다. 자, 엠에이브이를 return하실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리스트. 자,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EMP 디티오가 네, 저장되어 있는 리스트, array list를 반환하는 게 디에이오에 getMemberList를 호출하시면 이제 이런 결과가 만들어지고요. 자, 우리는 엠에이브이에 add object 하셔서 네, add object, add all object가 아니죠. 그죠? return 하신 다음에 네, add object 하셔서 emp list에 emp list를 return 하시게 되면 네, emp list 결과가 어떻게 만들어지든 emp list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method를 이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엠에이브이의 view에는 우리가 음, 자, set view name이죠. set view name을 이용하셔갖고 view를 이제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emp 테스트에 emp list 점 제이에스피로 forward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컨트롤러의 method에서는 기본이 여러분들 어, forward라고 보시면 돼요. emp list에 emp underline list 설정해 주시면 되고 emp list에서는 공유된 데이터 꺼내서 출력하는 작업만 하면 되죠. 자, 우리가 제이에스티엘을 하시기 전에 한번 제이에스피에서 작업하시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그렇기 때문에 네, scriptlet을 걸어주시고 리스트에 emp control space 네, 안 나타나는 이유가 리스트 자체가 이제 우리가 직접 써서 공유가 안 돼서 그래. control space 하신 다음에 리스트 import가 돼야 이제 비로소 처리가 될 거예요. emp control space 하면 결과 나오죠. emp 디티오 네, control space 하야 space를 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import가 잘 어, 진행이 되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import까지 잘 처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려면 control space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emp list까지 작업을 하신 다음에는 request가 갖고 있는 네, get attribute 이용하셔가지고 EMP list, EMP list 이제 정의하셔서 적용하시는 작업을 하시고, 네, 캐스팅, 캐스팅이 EMP 디티오가 저장되어 있는 리스트이기 때문에 캐스팅 정상적으로 네, 하시면 되겠고요. 정상적으로 캐스팅 하시고 우리가 사이즈를 네, EMP 리스트의 사이즈 method 호출하셔서 받아주시는 작업을 하시고 이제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 과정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진행을 할게요. 제목을 나타내는 티알과 tbody의 티알을 이용해서 우리가 여기다가 티알을 어, 레코드 개수만큼 티알을 만들어낼 거니까 그 위에서 우리가 for문을 지정을 하실게요. int i는 제로 하셔서 네, i는 사이즈만큼 i를 뿔뿔 돌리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 자, 이 무, 요렇게 한 줄이지만, 네, 하나 하나지만, 닫는 괄호지만, 네, 자바 문법이기 때문에, 네, 요렇게 안에다가 닫는 괄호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씩 꺼내시는 게 EMP 디티오죠. EMP DTO 형태로 우리가 EMP 리스트 공유해준 데이터에서 하나씩 꺼내면 레코드가 네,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getI 하셔가지고 하나씩 꺼내시는 작업을 하시고 네, 하나씩 꺼내시는 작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알을 이용해서 이 상황에서 티알이 하나씩 만들어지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죠? for문이 돌아갈 때마다 레코드 개수 하나 할 때마다 티알이 실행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디는 네, 처음에는 A scriptlet을 이용해서 코드를 작성하시고 하나씩 꺼내서 보시는 거는 네, 이엠피의 getId getID부터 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돼요. 사원 코드니까 getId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사원명은 getId가 아니라 getName이니까 name별로 들어가도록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입사일은 입사일이 아니죠.
어, 일단 등급, 입사일 빼놓고 등급, grade, 그 다음에 주소, ADDR 설정해 주시고 부서 코드, DEPT number, 그 다음에 네, 요거는 지울게요. 필요 없는 거니까. 입사일이 없으니까 입사일 지워주고, 자, 여기 삭제예요. 네, 삭제니까 똑같이 삭제라는 코드가 들어갈 수 있게 명시해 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작업을 하시고요. 우리 이제 한번 실행을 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알피에 테스트에 인덱스, 아, 인덱스, 인덱스는 어, 우리가 컨트롤러에서 매핑을 이렇게 하셨잖아요. 자, 요 매핑을 그대로 따다가 index JSP, 여러분들 테스트의 index 제이에스피에다가 자, 지금은 이제 작업하기가 애매하니까 A, 에이치 삼 번에 A 태그에 여기다가 회원 목록 조회 걸어 놓고요. 에이치알에프에다가 네, 설정을 해주고 이알피에 네, 테스트 EMP 리스트 이로 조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조회가 되는지 우리가 한번 네, 다시 EMP 테스트 인덱스를 실행하셔서 결과를 만들어 내실게요. 자, 회원 목록 조회 눌러주시게 되면 네, EMP 리스트에 EMP 리스트 JSP 이렇게 뜨네요. EMP 컨트롤러에 가셔가지고 EMP 리스트가 아니라 EMP 테스트네요. 그쵸? 이거 제가 잘못 적었어요. 테스트 설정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인덱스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목록 조회 가셔서 눌러주시면 네, 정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네, 조금 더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네, 작업을 하기 위해서 알맞는 그런 데이터들을 조금만 더 설정을 하신 다음에 가입하기 눌러주시고요. 목록 조회를 눌러주시면 두 개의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어, 우리가 조회를 하셔서 보시는 방법, JDBC template을 이용하셔서 조회하시니까 굉장히 심플해졌어요. 네, 실제 제이디비씨만 이용하시는 것보다 훨씬 심플해졌다라는 거 확인하셨습니다.